결혼을 하는 순간 어떤 마음이 드냐면, 나는 그래도 이혼은 절대 안 해야지, 난 안 할 수 있을 거야 라는 마음으로 결혼을 했기 때문에 이혼을 생각하지 않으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혼이 왜 두렵냐? 이혼은 때문에요. 안녕하세요. 세포언니의 행복한 가의 부부학교 대표 한재원입니다. 여러분 궁금하시죠? 나도 이혼하게 될까? 오늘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일단 한 5가지 문제로 추려볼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의사소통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삐걱삐걱거리기 시작하고요. 말을 하면 못 알아들어요. 동문서답해요. 소시오패스예요. 공감해주지 않아요. 이런 형식으로 얘기가 돼요. 그래서 이런 의사소통의 문제가 생기면서 이혼의 문제가 시작됩니다. 두 번째, 힘의 균형에 문제가 생깁니다. 이걸 구조의 문제라고 볼 수 있는데요. 또는 경제적인 균형, 역할의 균형의 문제가 생기면서 이혼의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. 이걸 조금 더 풀어드리면, 역할, 엄마로서 아빠로서 또는 아내로서 남편으로서 역할을 제대로 하지 않는 거죠. 분명히 해야 되는 역할이라는 것이 있어요. 엄마로서 아빠로서 아내로서 남편으로서 맡아야 되는 역할이 있단 말이에요. 우리는 결혼이 개인 대 개인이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집안의 집안의 문제이기도 하거든요. 더불어서 그런 역할들을 우리는 강조하게 되고 강요하거나 또는 수행해야 되는 역할을 맡아서 결혼을 하죠. 그런 것들을 제대로 해내지 않을 때 이혼의 문제가 발생하게 되죠. 힘의 균형을 제가 말씀드렸는데, 부부 사이에 어느 한쪽의 힘이 너무 강해도 안 되고 너무 약해도 안 됩니다. 그러면은 너무 강한 사람한테서 문제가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종국에는 너무 약한 사람한테 힘의 반란이 일어나고 그 사람이 집을 뛰쳐나가는 경우가 훨씬 많이 발생하기 때문이죠. 세 번째, 결혼생활 주기마다 특정 과제라는 것이 있습니다. 이건 제가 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다룰 텐데요. 그 특정 과제를 잘 수행해내지 못할 때, 그러니까 결혼 초반, 중반, 양육 시기 또는 청소년기 이런 시기가 있는데, 결혼 생활 주기의 특성에 맞춘 역할을 잘 해내지 못할 때, 그럴 때도 이혼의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. 경제적 기반을 언제까지는 세워야 되고, 아이를 낳았다면 양육해 가야 되는 시기가 있잖아요. 그런 시기를 잘 못 해낼 때, 그런 것들이 이혼의 문제를 발생하기도 합니다. 문제 해결 방식의 비효율적일 때, 살아가다 보면 문제는 생겨나기 마련인데요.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 비효율적일 때 이혼의 문제가 생겨납니다. 비효율적이라는 것이 뭐냐면, 돈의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은 점차적으로 잘 갚아나가는 방식으로 생활비를 줄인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해야 되는데, 빚에 빚을 내서 갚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해서 더 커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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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결국은 파산으로 간다든지, 이런 비효율적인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때 이혼의 문제는 불거질 수밖에 없습니다. 다섯 번째인데요. 정신질환이나 육체적인 질환에 연결돼서 사건이나 사고들이 크게 발생했을 때 그것에 관련된 문제들을 잘 해결하지 못할 때 이혼의 문제가 불거집니다. 이렇게 5가지로 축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많은 문제들을 제가 얘기했잖아요. 이 문제들은 근데 부부간에만 벌어질 수 있는 문제는 아니긴 해요. 부부간에 더 치열하게 일어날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. 금전적인, 정신적인, 육체적인 이런 질환들을 했을 때 가장 친밀한 관계에서 가장 힘들 수밖에 없는 관계죠. 이랬을 때 이것들을 가장 긴박하게 여겨야 되고 긴박하게 해결해 가는 관계이기 때문에 가장 힘든 관계이기도 해요. 이별을 선택하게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. 그렇다면 이것을 덜 힘들게 여길 수 있다면 헤어짐을 막을 수 있겠죠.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 제가 얘기한 의사소통 방식의 문제입니다. 이 뒤에 발생하는 어떤 역할의 문제, 신체적인 질환부터 해서 문제 해결 방식의 어떤 많은 문제들을 의사소통에서 문제 방식이 해결된다면 그런 해결 방식을 잘 해결해 갈 수 있는 통로가 훨씬 넓어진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의사소통하는 방식이 반드시 공부해야 되는 부분일 것 같아요. 연습하고 공부하고 실행하고 그것에 대해서 고민하고 계속 실천해 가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합니다. 아, 이혼하기가 겁나요 하시는 분들, 이혼은 누구나 두렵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이혼이 왜 두렵냐? 이혼은 큰 변화를 가져오기 때문에요. 정말 결혼을 하는 순간 어떤 마음이 드냐면, 나는 그래도 이혼은 절대 안 해야지, 난 안 할 수 있을 거야 라는 마음으로 결혼을 했기 때문에 이혼을 생각하지 않으려고 하거든요. 하지만 결혼을 하기 때문에 <laughs> 이혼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결혼을 하기 때문에 이혼의 위험에 놓이기도 하는 거죠. 근데 이혼은 정말 겁나는 일인 건 맞아요. 그렇다면 겁나기 때문에 이혼을 무조건 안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, 그래도 여러분 이혼을 안 하고 행복하게 사시고 싶다면 상대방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세요. 상대방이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, 말의 모습 그대로를 들여다보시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말하고 있는 밑바탕, 진실한 그 소리에 귀 기울이세요. 그 사람이 소리를 지르잖아요. 소리 지르는 그 모습에 화내지 말고 저 사람이 혹시 죄책감이거나 또는 뭔가 굉장히 너무 미안한데 미안하다고 말할 수 없어 소리 지르고 있을지도 몰라요. 그 사람의 본심을 들여다볼 수 있는 힘을 기르셔서 그 순간, 소리 지르는 순간 그 사람의 본심을 읽어서 잠시 멈출 수 있는 힘, 다시 그것이 싸움이 아니라 대화로 이루어갈 수 있는, 대화로 이끌어낼 수 있는 힘을 길러가시고 그런 상황들을 많이 만들어가고 부드러운 의사소통으로 변형해 갈 수 있다면 여러분들의 가정은 안전하게 지켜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뭐 일반적인 경우가 그렇다는 거예요. 무슨 바람이 생기고 뭐 이렇게 막 속썩이고 막 이러는데 그게 가능하다는 뜻은 아니에요.
특수한 예를 빼고 일반적인 성격 차이 속에서는 그런 대화만으로도 여러분들 많은 이혼을 막을 수 있다는 얘기 말씀드리고 싶고요. 두려워하지 말고 해결 방안을 찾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